섭섬이 보이는 방, 이중섭의 방에 와서. 나희덕. 서귀포 언덕 위 초가 한 채, 귀퉁이 고방을 얻어 아구리와 발가락꾼은 아이들을 키우며 살았다. 두 사람이 누우면 꽉 잘 방보다는 차라리 관에 가까운 그 방에서 게와 조개를 잡아먹으며 살았다. 아이들이 해변에서 묻혀온 모래알이 버석거려도 밤이면 식구들의 살을 부드럽게 끌어안아 조개 껍질처럼 입을 다물던 방. 게를 삶아 먹은 게 미안해 게를 그리는 아구리와 소라 껍질을 그릇 삼아 상을 차리는 발가락꾼이 서로의 몸을 끌어안던 석회질의 방. 방이 너무 좁아서 그들은 하늘로 가는 사다리를 높이 가질 수 있었다. 꿈속에서나 그림 속에서 아이들은 새를 타고 날아다니고 복숭아는 마치 하늘의 것처럼 탐스러웠다. 총소리도 거기까지는 따라오지 못했다. 섭섬이 보이는 이 마당에 서서 서러운 햇빛에 눈부셔 한 날 많았더라도 은박지 속의 바다와 하늘, 게와 물고기는 아이들과 해질 때까지 놀았다. 게가 아이의 잠지를 물고 아이는 물고기의 꼬리를 잡고 물고기는 아구리의 손에서 파닥거리던 바닷가. 그 행복조차 길지 못하리란 걸 아구리와 발가락꾼은 알지 못한 채 살았다. 빈 조개 껍질에 새든 소라게처럼.